유튜브 구독자 수 천이백삼십만 명의 한국 여성이 운영하는 라틴 아메리카 채널이 있습니다. 바로 친구아미가라는 채널로 이 채널을 운영하는 분은 서른세 살의 한국 여성 김수진 씨입니다. 친구아미가는 한국어 친구와 스페인어 아미가를 합친 말로 아미가도 친구라는 뜻입니다. 그녀의 틱톡 계정은 유튜브 계정보다도 팔로워가 더 많아서 이천칠백사십만 명에 달하죠. 그녀는 이 두 계정을 합치면 무려 사천만 명에 달하는 팔로워를 가지고 있는 파워 인플루언서입니다. 또한 그녀는 여기서 그치지 않고 틱톡과 유튜브를 기반으로 자신의 사업을 확장시켜서 교육업, 화장품 유통업 등을 해나가고 있죠. 오늘은 그녀를 다룬 뉴욕타임즈의 기사를 가져와 봤습니다. 그 제목은 한국에선 번아웃, 라틴 아메리카에선 슈퍼스타. 한국에서 번아웃에 시달리던 그녀가 어떻게 성공할 수 있었는지 그 과정을 따라가다 보면 많은 생각을 하게 되는 그런 기사이기도 합니다. 한국에 있는 어머니에게 김수진 씨는 실패자다. 서른이 넘었지만 미혼이고 한국의 대기업에서 일하지도 않으니 말이다. 하지만 중남미에 있는 수백만 명의 팔로워들에게 그녀는 친근한 친구이자 한국의 모든 것을 알려주는 선생님이다. 실제로 그녀는 친구아미가라는 애칭으로 불린다. 이는 친구를 뜻하는 한국어와 스페인어를 합친 단어다. 그녀의 성공은 그녀의 독창성과 카리스마뿐만 아니라 전 세계를 휩쓸고 있는 한국 대중문화의 물결, 그리고 문화강국으로서 자리매김하고 소프트파워를 발휘하고 있는 한국이라는 배경이 뒤에 있다. 서른두 살의 그녀는 고국에서 과잉 경쟁의 사회 분위기 속에서 큰 어려움을 겪었다. 하지만 한국의 모든 것에 대한 관심이 높아진 멕시코에서는 틱톡 팔로워가 이천사백만 명이 넘었고 유튜브 채널 구독자가 팔백만 명이 넘는 소셜미디어 센세이션을 일으켰다. 이제 그녀는 그러한 인기와 더불어 경제적 안정을 성취했고 또한 연애 파트너까지 모두 자신의 힘으로 얻을 수 있었다. 한국인의 입지가 확대되고 있는 산업중심지 멕시코의 몬테레이. 이곳의 누에보레온 자치대학교에서 아시아연구센터를 이끌고 있는 레나토 발데라마 박사는 말한다.
그녀는 한국에서 잘 훈련된 상태로 멕시코에 왔습니다. 한국에서 필요한 모든 교육을 받았기 때문에 멕시코와 같은 새로운 곳에서 성공할 수 있었던 겁니다.
일종의 대중문화 분야에서의 문화 차이를 알려주는 교사라 할 수 있는 김 씨는 한국의 인기 드라마, 노래 가사, 패션 기준, 전통 및 사회 규범에 대한 강의 등을 제공한다. 그녀는 멕시코에서 하루 동안 웨이트리스로 일한 적이 있는데 이 경험을 바탕으로 팁에 대해 느꼈던 그녀의 혼란스러움에 대해 다루기도 했다. 참고로 한국은 팁을 주지 않는 나라다. 그녀는 팔로워들에게 한국 학생들이 시험 공부를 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다. 그리고 그녀는 멕시코 전역을 여행하며 지역 별미를 맛보기 시작했다. 소셜미디어의 성공으로 행사에 초대되고 수상 후보에도 올랐으며 잡지 촬영, 스폰서십 계약 등이 이어졌다. 아울러 온라인에서 한국어를 가르치는 그녀의 인기 사업도 시작하게 되었다. 그녀는 더 많은 사람들에게 노출되고 브랜드를 성장시키기 위해 몬테레이에서 멕시코시티로 이사했다. 새롭게 구축되어가는 그녀의 새로운 제국에는 이제 한국 뷰티 제품 온라인 스토어까지도 포함된다. 그녀는 에이치비오의 베이크오프 셀러브리티 쇼의 두 번째 시즌의 참가자로 출연할 예정이다.
김 씨의 성공은 멕시코를 포함한 라틴 아메리카에서 한국의 영향력이 커지고 있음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것이다. 현재 이천 개 이상의 한국 기업이 멕시코에 진출해 있다. 이는 기아, 엘지, 삼성, 현대 등의 대기업이 캐나다 및 미국과의 자유무역 협정을 활용하기 위해 추진한 이른바 니어쇼어링 전략의 일환이다. 한국은 멕시코의 일자리, 자동차, 휴대폰뿐만 아니라 무형적인 것, 즉 현대문화에 대한 고유한 아이디어를 가지고 도착했다. K-팝, K-뷰티, K-드라마는 중남미인들에게 새롭고 색다른 멋을 보여줬다. K-팝 밴드는 이천십이 년부터 점점 더 큰 규모의 공연장으로 확대되었고 매진 행렬을 이어가고 있다. 올해는 열여섯 개의 한국 그룹이 멕시코시티에서 여름 페스티벌을 개최할 예정이며 티켓 가격은 약 백칠십 달러부터 시작한다. 일부 가판대에서는 한국 연예인에 관한 잡지, 포스터, 굿즈를 전문으로 판매한다. 넷플릭스는 한국 드라마에 대해 별도로 라틴 스페인어 더빙까지 제공하고 있다. 그뿐만이 아니다. 영화관에서는 해외에서 공연되는 K-팝 콘서트를 실시간으로 스트리밍한다. 서울에서 자랐지만 캐나다에서 워킹 홀리데이를 하고 남미를 여행한 후 한국으로 돌아온 김 씨는 그 이후 무언가 답답함을 느꼈다. 그녀는 과거를 회상하며 예전 생활로 돌아가고 싶지 않았던 것 같았다고 말한다. 그녀는 중남미에서의 삶을 경험하고 싶다는 열망과 함께 자신에게 닥친 극심한 번아웃에서 벗어나기 위해 지난 이천십팔 년 멕시코로 이주했다. 한국 기업에서 일하던 그녀는 업무에 완전히 적응한 후 시간이 나기 시작해 한국어를 가르치기 시작했다. 그러던 중 팬데믹이 전 세계를 뒤흔들었다. 팬데믹으로 일이 없어진 그녀는 이제 유튜브를 시작할 때라고 생각했다.
하지만 조회수가 제로였고 아무도 저를 봐주지 않았죠.
그녀의 동영상은 간단한 언어 수업이었다. 예를 들어 쉬운 한국어 단어 삼 분 뭐 이런 식의 영상이다. 이후 그녀는 틱톡으로 방향을 틀어 이번엔 한국 문화를 설명하는 짧은 클립을 업로드했다.
틱톡 첫 조회수가 오천 뷰 정도였어요. 이건 뭐지 싶었죠.
이후 순식간에 그녀의 틱톡 팔로워는 폭발적으로 증가했다. 올해 김 씨는 줌을 통한 한국어 수업을 시작했다. 이 수업은 사 주 동안 매주 일 회 구십 분 동안 진행되며 수강료는 삼십오 달러에서 사십오 달러다. 수업이 시작되자 칠십육 명의 학생이 로그인했다. 중남미에서 온 어린 소녀와 안경을 쓴 엄마, 장발의 사업가도 있었다. 수강생이 고개를 끄덕일 때마다 김 씨의 밝은 파란색 컬이 화면에서 튀어나왔다. 한국에서 대학을 마친 후 김 씨는 극심한 스트레스를 받았었다. 언젠가 그녀는 그녀의 가장 인기 있는 동영상 중 하나에서 다음과 같이 말했었다.
죽고 싶었고 쉬고 싶었습니다.
그녀는 정신건강을 돌보기 위해 병원에 입원했었다고 공개적으로 언급하기도 했다. 그녀는 한국전쟁 이후 경제강국이 될 수 있는 원동력이기도 했던 한국의 희생과 근면 문화가 오히려 자신에게는 탈진의 원인이었다고 이야기했다. 발데라마 박사는 말한다.
지금 이 순간에도 모든 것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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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평범함이 설 자리가 없고 경쟁을 꺼리는 사람들이 설 자리가 없는 문화가 만들어진 거죠.
김 씨는 즐거운 삶을 찾아나가고 싶다며 다음과 같이 말한다.
저는 라틴 문화가 어떤지 봤고 라틴 사람들이 어떻게 행복을 추구하며 살아가는지 보았습니다. 라틴 아메리카에 있는 지금 이 순간이 너무 소중하기 때문에 단 한순간도 낭비하고 싶지 않아요.
하지만 열정과 사업을 찾았다고 해서 김씨가 그토록 바라는 마음의 평화를 완전히 찾지는 못했다. 그녀는 현재 우울증과 불안을 극복하기 위해 치료를 받고 있다. 김씨는 사람들과의 연결을 유지하기 위해 창의적인 컨텐츠를 만들어야 하는 부담감에 대해 토로했다.
사람들이 저를 잊을 것 같고 아무도 저를 좋아하지 않을 것만 같아요. 저를 싫어하는 사람들의 댓글도 제게 영향을 미칩니다.
멕시코에서 세금을 내느냐고 묻거나 값싼 생활에 현혹되어 멕시코 주민들을 희생시키면서 일부 지역의 젠트리피케이션에 기여하는 또 다른 외국인으로 간주하는 사용자들로부터 온라인에서 비난을 받기도 한다. 최근 동영상에서 그녀는 고향 방문을 준비하면서 합법적인 거주자 신분임을 증명하는 신분증을 보여줬다. 그녀는 관광비자이기 때문에 출국해야 한다는 그런 헛소문을 불식시키고 싶었다. 많은 기준에서 김씨는 성공했다. 하지만 어머니의 기준은 어떨까? 그녀는 고향에 다녀온 후 다음과 같이 말했다.
성공에 대한 어머니의 생각은 변하지 않을 것 같아요. 어머닌 여전히 제가 성공하지 못했다고 생각하세요. 제가 이룬 성취에 대해 기뻐하기보단 걱정하고 계시죠.
그래도 한국에서 김씨의 남자친구와 그의 가족을 만난 후 김씨의 부모님은 멕시코에 방문하기로 약속했다. 그녀의 성공 스토리는 한류라는 트렌드와 더불어 여기에 본인의 노력이 더해져 만들어낸 결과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런데 기사를 보면 언뜻 그녀가 한국에선 무기력했다거나 실패자였던 것처럼도 느낄 수 있는데요. 뉴욕타임즈의 기사도 다소 그런 쪽으로 몰고 가는 듯한 느낌도 있습니다. 하지만 번아웃이 온 사람이라는 건 그만큼 한국에서도 열심히 살아갔던 그리고 살아냈던 그런 분이 아닐까 그런 짐작도 듭니다. 그런 아짝같음이 있으니 멕시코에서도 성공한 게 아닐까요? 한편 사업가이자 창작자로서 큰 성공을 이뤘지만 여전히 정신적인 스트레스가 많아 보이기도 하는데요. 아무쪼록 정신적인 문제도 잘 관리해서 앞으로도 한국 문화를 친근하게 알리고 다가가는 창작자로서 오랫동안 남았으면 좋겠습니다.